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자, 지금 급한데 이대로 죽을 수는 없잖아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 몸에요, 지금 큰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혈압이 떨어졌어요. 혈압. 자, 생명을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혈압입니다. 혈압이 유지가 돼야지 각각의 조직으로 피를 보내줄 수가 있을 테고, 그래야 조직이 살겠죠. 근데 혈압이 떨어지니까 얘네들이 죽을 위험에 처한 거예요. 그러면은 조직 중에서 제일 중요한 그런 장기, 조직이 어디예요? 바로 심장하고 뇌입니다. 이게 죽으면 그냥 죽은 거죠. 그래서 이대로 죽을 수는 없잖아요. 일단 조금이라도 뭘 해봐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찌 됐건 간에 이 심장하고 뇌로 조금이라도 혈액을 더 많이 보내주기 위해서 다른 곳을 좀 희생을 할 필요가 있어요. 다른 곳을 희생을 해가지고 얘를 좀 살려야 됩니다. 자, 그럼 어디를 희생할까요? 어디? 그게 바로 위장관입니다. 위장관. 여기가 제일 좀 희생하기 좋게 돼 있죠. 왜냐면 뭐 좀 죽게 생겼는데 뭐 밥 먹고 소화하고 뭐 이럴 정신 없잖아요. 그리고 좀 저장해 놓은 것도 있고 하니까 지금은 뭐 이게 급한 게 아니니까 여기에 있던 거를 싹 다 이쪽으로 땡겨 쓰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자, 이 기전이 어떻게 되느냐? 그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심장에서 이제 피가 박출돼가지고 대동맥으로 나가고 이게 쭉 아래로 내려와서 우리 몸 온몸으로 혈액을 공급을 하면서 어디로도 공급을 하냐면 장으로도, 위장으로도 공급을 합니다. 장에는 지금 음식물이 있겠죠. 그래서 이 음식물을 소화시키고 흡수하기 위해서 여기도 이제 혈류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뱅글뱅글 돌아서 여기도 뱅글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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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하게 많은 혈류가 사실 필요해요. 우리 소화하고 흡수하고 이러는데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 이제 뭐 흡수하고 영양분을 얻었어. 그러면은 얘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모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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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디로 가요? 간으로 가죠. 간. 간으로 가서 뭐 이상한 거 없나 검사하고 다시 심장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이 정맥. 자, 여기가 정맥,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동맥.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혈압이 떨어져서 심장하고 뇌가 죽을 위험에 처한 거예요. 그러면은 어디가 수축을 하냐면은 여기 세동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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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데가 문이 그냥 따다다다다다다다 다 닫혀요. 따다다다다다 다 닫힌다니까요. 그게 이제 이 세동맥, 동맥의 가지 중에 좀 작은 그런 동맥에 해당이 됩니다. 세동맥은 강력하게 수축할 수 있는 그 스무스 머슬을 가지고 있거든요. 세동맥이 강력하게 수축을 합니다. 뭐 때문에? 예, 교감신경 때문에. 교감신경이 큰일 났어. 너 지금 빨리 수축해. 위장관에 있는 이 세동맥 강력하게 수축해. 따다다닥 닫히니까 이쪽으로 갈 피가 다른 더 중요한 쪽으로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여기 지금 정맥 있잖아요. 정맥. 정맥도 전체적으로 조금 더 싹 수축을 합니다. 싹 수축을 해요. 그러면 어디로 가요? 그러면은 여기가 수축한다고 이 뒤로 가진 않습니다. 피가 뒤로 가진 않아요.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앞으로 가면 간을 거쳐서 뭐가 있어요? 심장. 심장으로 얘가 수축을 빵 해가지고 피를 쭉 넣어주는 그런 역할을 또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이런 과정을 통해서 200에서 한 400ml 정도, 그 정도의 혈액을 우리가 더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 순환을 하기 때문에 꽤 많은 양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위장관 쪽으로 가는 혈류를요, 중요한 쪽, 어디에? 심장, 뇌, 이런 쪽으로 돌리긴 하는데, 이게 뭐 무한정 뭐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몸이 너무 이렇게 위급한 상황에서는 몇 시간까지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몇 시간까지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일방적으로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사실은. 이게 이제 계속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 저항하는 기전이 있거든요. 여기 이거에 이제 저항하는 기전이 있는데, 뭐냐면, 자, 이쪽으로 다 혈류를 끊어요. 그러면은 지금 피가 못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조직이 뭘 하겠어요? 그래도 일은 하거든요. 밥을 안 먹어도 일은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일을 하면은 여기 일한 표시들이 막 쌓이겠죠. 그게 이제 아데노신이라고 하는 물질이거든요. 이 아데노신이 피가 안 가니까 저산소증이 와가지고 확 쌓입니다. 그럼 이 아데노신이 이 막힌 닫아놓은 문을 살짝 살짝 여는 역할을 해요. 열어. 야, 열어, 열어. 나 큰일 나. 죽겠다, 이러다. 야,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해가지고 살짝 엽니다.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이 또 피를 좀 보내주게 되고, 그런 식으로 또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이의 시간 동안에 그 중요한 문제를 해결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데노신 때문에 문을 살짝 여는 그 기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요, 그거를 대사성 혈관 확장 기전. 대사산물에 의해서 혈관이 확장되는 거니까 확장 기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교감신경에 의해서 세동맥이 강력하게 수축하는 그게 더 세. 그러면은 혈류가 안 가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 대사성 혈관 확장 기전이 더 세. 그러면 혈류가 이제 가는 거고. 이 균형에 의해서 결론적으로는 그 위장으로 가는 혈류가 조절이 된다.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지금 급한데 이대로 죽을 수는 없잖아 라는 주제에 대해서 생리학적인 내용 좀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이제 제가 소화기 생리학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이제 그 위장으로 가는 혈류 파트 중에서 그 혈류의 조절에 해당하는 파트거든요. 그거의 일부를 좀 말씀을 드린 거에 해당이 되겠고요. 조금 더 체계적으로 이 분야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 시리즈 내용을 멤버십 영상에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